아, 그러면 우리 순서에 따라서 예, 한국 키르케고르학회 예, 학회장 되시는 조은식 박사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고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처럼 폭력 문제가 사회에 큰 이슈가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텔레비전에 나오는 드라마 한 편으로 인해서 학교 폭력이 재조명되면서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감춰져 왔고 또 무관심했던 이 학교 폭력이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문제는 폭력을 행사한 가해자가 아무런 죄책감 없이 자기 합리화하는 데만 급급해한다는 점입니다. 또 교육하는 이들을 지도해야 할 교사는 이런 사건을 덮으려고만 하지 또 자기의 명예에 흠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일에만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죄성을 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쓸쓸했습니다. 또 우리 사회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감정을 상하게 했다고 또 금품을 갈취하기 위해서 또는 경쟁 상대를 위협하려고 물리적인 폭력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특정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일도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폭력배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어두운 사회의 한 면이라 하겠습니다. 마치 가인이 동생 아벨을 폭력적으로 살해한 사건 이후 우리 인류에게 남겨진 악의 뿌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뭐 어디 이것뿐이겠습니까? 온라인상에서 익명성을 방패 삼아서 댓글로 상처를 주고 사람을 매도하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가짜 뉴스를 사실처럼 뿌리는 일이 다반사이고 사람들은 어느 것이 진실인지 혼란해합니다. 악성 댓글로 상처받는 모습을 즐기는 엽기적인 그런 일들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대책은 없어 보이고 이 상처받은 사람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무책임한 사회에서 발생하는 언어폭력의 위험성이라 하겠습니다.
또 작년에 이어 계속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국가 대 국가의 전쟁은 또 다른 폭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대를 무찔러야 내가 이긴다는 목표로 대상을 고려하지 않고 총을 쏘고 포탄을 발사하고 또 폭탄을 떠-, 떨어뜨리는 이런 전쟁의 참혹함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강제로 동원된 군인의 모습, 그리고 폭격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넋나간 모습이 오버랩되기도 합니다. 언제 전쟁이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 여러 분야에 다양한 폭력이 존재합니다. 우리 삶의 현장도 예외는 아니라고 봅니다. 폭력은 단순히 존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능적으로 발전해갑니다. 폭력을 바라보는 시각도 제각각입니다. 이해관계에 얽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폭력을 합리화하기도 하고 미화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피해자에게 책임이 있는 듯한 태도를 취하기도 해서 이 차 가해를 하는 일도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사악함을 보는 듯합니다. 이런 시기에 찰스 벨린저의 폭력에 대한 이해를 르네 지라르와 키르케고르의 사상을 토대로 논의하는 일은 시의적절하다고 여겨집니다. 여기에 곁들여 키르케고르의 고난의 의미를 살펴보는 일도 뜻깊다 하겠습니다. 육체의 고난, 신적인 고난을 넘어 영적인 고난이 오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고찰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형이하학적 삶에서 형이상학적 삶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이고, 또 땅에 속한 삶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삶으로 승화시켜줄 것입니다. 오늘 키르케고르학회 정기학술 컨퍼런스에서 이와 관련된 귀한 발제를 해주실 이상복 목사님 그리고 이창우 목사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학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리며 오늘 이 학회가 아주 알찬 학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